이 시간에는 오늘 또 말씀 선포를 해주시겠는데요. 우리 김개방 선교사님께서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 전해주시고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설교하기 전에 그 찬송을, 특송을 하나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네. 이런 거를 보면 안 믿는 사람은 또라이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어쩌면 저, 저 사람처럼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지? 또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 중에서는 어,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못 믿겠대요. 혹시 여기도 그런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믿고 싶은데 믿어지진 않는다. 내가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요. 요 두 가지만 믿으면 믿음이 확 생깁니다. 뭐냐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을 제대로 믿으면요, 모든 게 끝나요. 성경에 처음부터 끝까지 안 믿어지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인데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찌할 수가 없어요. 믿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어야 되는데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왜 못, 믿지 못하느냐면요, 그 진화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 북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그 하나님을 믿는데 걸림돌이 되는 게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갖다 시인하기가 힘든 겁니다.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저절로 됐다고 얘기합니다. 풀잎 하나, 동물 하나, 내 몸 하나, 모든 걸 봐서 저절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뜯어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천지 만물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창조하셨구나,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 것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 다섯 마디 말을 가르쳐 드렸죠. 예수 내구조. 예, 예수 내구조. 아, 이거 우리 끊임없이 얘기를 해야 합니다. 예, 가다가 돌뿌리에 넘어져도 예수 내구조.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되는 일이 있어도 예수 내 구주. 사업이 잘 안 되면 뭐 이제 대출금 막을 게 그 급해지고 힘들면 예수 내 구주로 찾으세요. 그러면 다 해결됩니다. 이 두 가지를 믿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근데 보니까 목사인데도 선교사인데도 심지어는 신학교 박사인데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내가 지난주 수요일 날 어디 기도 모임에 갔더니 그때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근데 이분 설교를 하는 거 보니까 예수님을 안 믿어. 그 안에 예수가 없어. 성령님이 계시지 않아요. 성령님이 안 계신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는 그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성령님이 안 계시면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아요. 똑같은 수뿐이 없어요. 그것을 오늘 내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책을 선물을 해갖고 십자가의 연합 비밀, 조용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책을 선물을 했길래 제가 그 책을 받아봤더니 책의 내용이 복음 내용으로 아주 좋더라고요. 이제 통역을 해서 설교한 거를 갖다 이 침 맞는 사람들한테 삼십 분 동안 들려주거든요. 아, 이걸 번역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들려주면 좋겠다 싶어서 러시아 말로 그 열세 가를 번역을 해서 이 만들었어요. 만들어 보니까 아, 참 쉽더라고요. 번역 일이 참 쉬워. 어떻게 쉬우냐면 말을 잘 몰라도 여러분들 다 번역가가 될 수 있어요. 옛날에는 한 십 분짜리 문장을 번역해서 만들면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모르는, 이게 무슨 말이냐고 모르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 요새는 한두 문장 위에는 다 번역이 스무스하게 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러시아 사람을 두 사람만 읽게 하면 훌륭한 번역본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이제 번역하는 사람의 이 읽는 능력이 또 틀리겠지. 능력에 따라 틀린데 좌우지간 이게 번역이 너무 쉽더라고요. 번역이 왜 잘못되느냐 하면 어려운 말, 우리도 이해하지 못하는 말, 한국 사람도 이해하지는 못하는 말이 책에 너무 많이 나와. 우리 성경책에 너무 많이 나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책이야. 근데 그걸 갖다 쉽게 하니까 번역이 잘 되더라고. 번역이 잘 돼갖고 아, 내친 김에 또 책도 하나 더 하자 그래갖고 복음과 생명이라는 책, 서영섭 목사님이 지은 그 책을 갖다 또 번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서른네 가예요. 그래서 삼십사 가를 갖다 제가 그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와, 성령님이 인도하셨어요. 번역 작업은 맨 처음에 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번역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내가 은혜 받았어요.
맨 처음에 그 책이 너무 어려워. 내용은 좋은 것 같은데 잘 이해를 못 읽어서 녹음을 해서 틈틈이 차 타고 다니면서 듣고 이해했는데도 잘 이해를 못한 거야. 요번에 번역하는데 확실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한 두 가지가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여기서 깨달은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언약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깨달은 바가 큽니다. 언약. 성경은 언약의 책입니다. 언약. 그래서 옛날 언약, 새 언약. 그래서 구약, 신약입니다. 그 약속이 아니라 언약이에요. 언약. 약속하고 언약하고 어떻게 틀린지 아십니까? 약속은 그냥 우리가 내일 몇 시에 만나자 이렇게 약속을 하죠. 변경할 수도 있어요. 바꿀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언약은 바꾸지 못해요. 약속하고 언약이 틀린 게 뭐냐면 언약은 꼭 관계가 형성되는 관계를 종집을 찍는 그런 계약입니다. 그래서 부부간에도 언약 관계예요. 부모와 자녀 관계도 언약 관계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모든 언약 관계에 종속되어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 이 교회에 이렇게 우리가 구성으로 모였지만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 언약 관계로 모인 거예요. 우리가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에 안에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여기 주민등록을 갖고 여기 시민권을 가지면 우리는 이 백성이 되는 언약 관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언약 관계예요. 이 언약 관계를 잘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잘 안다는 것은 이 언약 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성경책은 언약의 책인데 언약이 다시 말씀드려서 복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복음. 첫사람 아담 때부터 하나님께서 아담하고 언약을 맺었어요. 근데 아담이 언약을 어겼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언약을 어기고 다시 재언약을 합니다. 그것이 원시복음이고 원시언약입니다. 두 번째로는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가족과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근데 또 이것을 어기고 바벨탑을 쌓고 언약을 깨어버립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깨어버리면 서로 분리되는 겁니다. 분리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예요. 언약을 분리시키면 아무것도 아닌 사이가 아니라 원수 사이가 됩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 좋다가도 헤어지면요, 아무것도 아닌 사이가 아니에요. 원수 사이가 돼요. 그래서 이 언약이 끊어지면 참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을 끊지 않기 위하여 계속 계속 창세기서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하나님은 이 언약 관계를 유지하시기 위하여 계속 노력해 왔어요. 이 언약을 잘 지키는 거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의로운 사람. 그러니까 언약을 갖다 잘 못 지키는 사람은 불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항상 성경에서 의를 갖다 볼 때는 언약 관계에서 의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언약을 지키면 잘 지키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있으면 의로운 사람이고 언약을 잘못 지키면 불의한 관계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불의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불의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불의한 적이 없어요. 계속 그 언약을 지키고 이어가시려고 계속 노력하시는 거죠. 세 번째로 언약 관계를 맺은 건 아브라함하고 맺은 언약입니다. 근데 아브라함하고 맺은 언약 가운데 아브라함한테 네가 네 자손을 사백 년 만에 다시 되돌아올 것이다. 이 땅과 민족을 언약을 해주셨는데 그 땅의 언약을 사백 년 지난 다음에 지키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출애굽하면서 지키시고 출애굽 과정에서 이제 모세에게 시내산 언약을 맺습니다. 시내산 언약은 이때부터 율법과 절기와 성소가 어, 성막이 주어졌습니다. 성전이 주어졌어요. 이 세 가지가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언약 이후에 율법입니다. 언약 이후에 절기입니다. 언약 이후에 성막입니다. 성전입니다. 이것을 주신 이유는 언약을 더 잘 지키라고 주신 거예요. 율법의 목적이 언약을 잘 지키는 데 있습니다. 안식일의 목적이 언약을 잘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킨 게 아니라 안식일이 이스라엘 사람을 지켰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안식일 날 꼼짝도 않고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가족 안에서 나누게 하셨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몇천 년을 그냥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천 년 동안 방황하면서도 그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새 언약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완성이 된 거죠. 언약은 송아지와 염소의 피로 말미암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종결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표가 되고 언약의 마침표가 되시는 겁니다. 안식일의 마침표가 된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우리가 매일 안식일입니다. 매일 안식을 하는 거예요. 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전에는 율법에 의해서 모든 것이 지워졌다 그러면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새 언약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안식일이나 절기나 율법이 다 필요 없게 됐어요. 오로지 예수님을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언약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잘 이해하셨죠? 잘 이해하시니까 아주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이 언약 관계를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키게 하셨는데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을 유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이번에 깨달은 것은 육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달았게 돼요. 이 내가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율법이나 성소가 언약 이후에 나온 것이라고 하는 것과 또 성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이 되셨어요. 예수님이 성전이 되셨어요. 성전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 우리 안에 모시고 삶으로 우리 몸이 성전이 되었어요. 네. 성전은 어떤 것입니까? 자기가 잘못하고 회개하고 부족하고 이런 건 절기 때마다 매마다 나가서 자기 죄를 회복하고 죄를 고함으로 말미암아 회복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매일 회복할 수 있는 이 성전이 우리 몸이 됐습니다. 우리 몸 안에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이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에요. 우리가 성전이 됐습니다. 놀라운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그렇지만 이 성전된 몸을 갖고 있지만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요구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계속 매달리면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자주 글로 갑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육신이 추구하는 일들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우리 끊임없이 이게 시험에 빠지게 돼 있어요. 시험에 빠지게 돼 있어요. 어떻게 성령님을 무시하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잊어버리면, 잠시라도 잊어버리면 다 글로 갑니다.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여기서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은 우리가 잘 알 것 같고 내가 다음 기회에 또 자세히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생의 자랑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생의 자랑. 우리는 삶이 어떻게 보면 사람 사는 목적, 그저 일 등을 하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 최고가 아니면 안 돼. 이 등만 돼도 욕먹어. 올림픽에서도 금메달, 은메달 따면 괜찮잖아요. 은메달 따도 부끄러워, 창피해, 너무 죄송해. 우리가 그런 나라예요. 왜 그러냐? 우리는 이 디엔에이가 내가 꼭 다른 사람보다 월등해야 된다, 높아야 된다, 이거에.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 우리가 보면 자기 자랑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목적이 자기 자랑, 목표가 자기가 어떤 성과를 이뤄놓고 자기가 이, 이만큼 했다, 예, 이런 걸 자랑하고 싶어서 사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제 세력은 우리가 육신 안에 있는 자기 주장의 의지로 선한 일을 할 때 즉시 활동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자기 주장의 의로 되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며 그로 인하여 환난과 곤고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육신에 속한 자기 주장의 의지로 선한 율법을 지키면 생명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사망의 열매가 맺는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으로 생각으로 사는 것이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언약 관계에 있는 우리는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으로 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언약 관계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서도 육신의 생각으로 선한 일을 하거나 율법을 지키고자 하면 시기와 분쟁이 일어나게 마련입니다. 육신으로 행하는 자는 자기 기준으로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분쟁과 다툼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 하나님과 사귐을 갖지 않으면서 육신을 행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법칙이나 모든 요구를 자기 주장의 의지로 독단적으로 만들고 수행하려고 합니다. 이는 선한 일을 하여서 이생의 자랑과 업적으로 자기 의를 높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되돌아보니까 저도 육신의 일로, 육신의 요구대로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그동안 많은 일들을 한 것을 갖다 제가 이 말씀을 깨닫고 해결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내면을 살펴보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일, 나의 명예를 위해서 하는 일이고 나의 자랑을 위해서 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었어요. 육신은 옛사람입니다. 옛사람이에요. 이 옛사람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죽었을 때 다 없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육신은 우리가 몸을 입고 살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 주장의 의지로 살도록 계속 추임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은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신데 어떤 사람들 중에서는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이나 말씀을 증거하는 분들이나 보면 자기 혼자만 깨달은 걸로 착각하고 있어요. 사실은 성령의 사람이면 우리 건이도 나보다 낫더라고. 어떤 때는 깨닫는 게. 성령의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학교도 못 나온 그런 할머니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면요, 얼마나 그 믿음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러시아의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지난해 돌아가셨는데 구십세 세 돌아가셨는데 그 할머니는 평생 요리사였어요. 그래서 글을 몰랐어요. 예수를 믿고 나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러시아 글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 나보다 러시아 글을 늦게 배웠는데도 러시아를 더 잘 읽어. 그래서 잘 읽고, 그리고 은혜를 받아서 돌아가실 때까지 매일 성경을 보시고, 아, 매일 성경. 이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 있을 수가 없죠. 성령의 은혜로 이런 일들을 합니다. 저는 선교지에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내가 성령의 은혜로 죽을 사람을 두 사람이나 내가 살려본 적이 있어요.
한 번은 오십삼 년대에 러시아에 들어왔다가 탈북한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내가 좋은 관계를 갖고 이제 서로 교제를 나누는데 고려인 중에 한 분이 중풍을 맞았는데 물 한 모금도 못 넘긴다는 거예요. 먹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불쌍해서 죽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한번 가보겠다. 그 사람한테 내가 가도 되겠느냐고 물어봐 달라. 그럼 내가 가서 치료 한번 해보겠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그랬더니 연락이 돼갖고 제가 갔어요. 하나님이 저한테 그런 거를 가르쳐 주셨어요. 지난번에 제가 설교할 때도 간증을 했죠. 우리 아버지를 내가 고, 침으로 중풍을 고쳤다고. 그래서 중풍 전문가예요. 근데 중풍에 오는데 보면 이 입으로도 많이 와요. 그래서 언어가, 언어가 이 혀가 꼬여갖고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럴 때 이제 혀 밑에 침을 넣으면 말이 잘 돼요. 그래서 이분도 혀가 잘못된 거니까 넘기지를 못하는 거니까 혀에다가 침을 한번 놔보자 그러고 혀에다가 침을 놨더니 물을 마시게 되는 거예요. 물을 막 마시고 미음을 먹고 먹는 것을 넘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 몇 번 다녔는데 그 가족들이 눈치가 안 좋아. 왜 죽어가는 사람 살려갖고 저렇게 그 망령든 늙은이를 우리를 <laughs> 섬기게 하느냐, 이런 것으로 받아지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그리고 또 한 번은 잔치집에 갔는데 얘는 할아버지가 막 그냥 숨이 가빠서 막 넘어가게 생겼어. 그래서 내가 침을 안 갖고 갔길래 얼른 생각나는 게 이제 이쑤시개가 생각나더라고요. 이쑤시개로 손가락 열 개를 갖다 다 자극을 줬어요. 자극을 줬더니 그냥 숨이 통해갖고 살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까지만 얘기하면 이거는 내 자랑이에요. 성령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네. 성령님께서 하신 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러면 내 자랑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자랑할 말이 생각나면 꼭 거기다 성령님을 끌어오세요. 그러시면 그 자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성령님에 의해서 모든 일을 내가 할 수가 있는 거죠. 성령님에 의해서. 제가 이런 글을 갖다 한번 적어봤습니다. 육신으로 찬양할 것이냐, 영으로 찬양할 것이냐, 육신으로 성경을 볼 것이냐, 영으로 성경을 볼 것이냐, 육신으로 봉사할 것이냐, 영으로 봉사할 것이냐, 육신으로 기도할 것인가, 영으로 기도할 것인가, 육신으로 설교할 것인가, 영으로 설교할 것인가, 육신으로 선교사를 할 것인가, 영으로 선교사를 할 것인가, 육신으로 책을 쓸 것인가, 영으로 책을 쓸 것인가, 육신으로 사귐을 가질 것인가, 영으로 사귐을 가질 것인가, 육신으로 선교할 것인가, 영으로 선교할 것인가. 어떤 분은 이런 분이 있어요. 성경을 내가 백 번 봤다. 성경을 내가 심지어는 성경을 만 번 이상 본 분도 있어요. 그분은 하루에 성경을 세 번 봐. 어, 팔십, 지금 육신으로 본 건가요? 성령으로 본 건가요? 난 뭐 하나님만 아시겠죠. 그렇지만 나는 육신으로 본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성경을 본다 그래도 육신으로 볼 수 있어요. 자기 내가 몇 번 봤다, 내가 성경을 잘한다, 육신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 선교지에서 백 개의 교회를 갖다 개척하고 가겠다, 이런 분들이 가끔가다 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육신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를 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베트남에도 가면 있고 캄보디아에도 가면 있고 러시아에도 가면 있고 여러 군데 가서 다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 다 사기꾼들이야. 사기꾼이 될 수뿐이 없어요. 왜냐하면 육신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꾼이 될 수뿐이 없어요. 기도나 설교나 뭐든지 그동안 제가 육신으로 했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아, 이 모든 것을 내가 나의 주장의 의, 내가 생각하는 의죠. 내가 생각하는 의. 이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요, 아까 제 처음에 제가 찬양, 찬송 부른 것처럼, 찬양한 것처럼 그렇게 기쁘게 찬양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겠어요? 어, 내가 기뻐하면 하나님 찬양하기 기뻐하죠. 책을 보면서 보면 이, 이제 내가 느낍니다. 크리스천 책 중에서도 보면, 아, 이 사람이 육신으로 책을 썼구나. 보면 딱 보여. 성령으로 책 쓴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 보니까. 대부분 보면 이 육신의 유혹에 빠져요. 육신은 우리가 그 방심하면 육신이 강합니다. 육신의 세력이 강해요. 육신의 세력이 꼭 이스마엘 같다라는 겁니다. 이스마엘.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죠. 이스마엘도 아들이고 이삭도 아들이죠. 근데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 이삭은 약속의 자녀예요. 이스마엘은 먼저 낳죠. 열여섯 살이나 더 많죠. 그러니까 힘이 더 세. 항상 이삭을 괴롭혀. 그러다가 쫓겨나갔지 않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육신이, 육신의 정욕이, 육신의 안목의 정욕이, 이생의 자랑이 더 세요. 더 강합니다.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강해서 우리가 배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험에 들고 맨날 어려움에 있는 겁니다. 모든 숫자를 앞세워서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언약을 주신 이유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지켜나가면 쉽습니다. 쉬워. 아주 쉬워요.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모든 게 쉬워요. 모든 게. 아, 너무나 쉬워요. 너무나 평안해요. 그래서 이 로마서에 있는 말씀 중에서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하면 사망이고 영의 생각대로 하면, 성령의 생각대로 하면 생명과 평안이다. 생명과 평안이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